老师们好. 오늘은 우리 단어 끝났으니까 본문 시작할 거예요. 본문 중에서 나온 내용은 우리가 자주 듣는 얘기고 제가 좀 많이 했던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오는 문법하고 새로운 단어 정리 한번 해볼게요. 문장이 길기 때문에 두 번 나눠서 할 겁니다. 나오는 문법하고 단어 정리할게요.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팡 샤오윈하고 왕다홍도 집에서 이, 대화하고 있거든요. 그림을 보면 첫 번째 일 페이지 칠십 페이지에 보면 두 그림이 있거든요. 그러면 두方小云在体重计上称体重. 체중 재고 있어요. <laughs> 매일매일 아침에 하는 행동이죠. 우리 여자들이 특히 대부분 여자들이 하는 행동 재고 있어요. 그 재고 있는 건데 무슨 변화가 있을 때마다 남아 영 점 일 킬로그램 있어도 뭐 빠질 때 기분이 좋아요. 근데 올라갈 때 굉장히 짜증나죠. <laughs> 그리고 후회해요. 为什么我昨天吃那么多? 이렇게 하죠. <laughs> 매일매일 반복하는 얘기. 음. 그래서 그냥 두 번째 그림은 둘이, 예, 둘이 상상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 둘이 표정도 보고, 어, 참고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方小云，大红，好消息，好消息，我又减了二斤，两斤，又减了两斤，又，又는 우리 늘 했던 얘기인데 又는 과거에서 했던 것도 했다. 再 그러면 옛날에 했던 거 지금 더 할 거야 라고 또 이거는 더 라고 해석할 때 가장 쉬워요. 又我你又吃又吃또 먹니? 뭘 방금 먹었잖아. 또 먹니? 그러면 여기서 더는 再再给我一个 하나 더 주세요. 그럼 뭐야? 아, 방금 했던 거 가져온 거 하나 더 주세요 라는 뜻이죠. 여기서 再하고 又 둘 다 again이란 뜻인데 이거는 했던 거 또 하고 또 할, 또 하고 있다. 이거는 할, 했던 거 또 할 거야 이란 뜻이죠. 차이점. 이게 또 하고 더 이렇게 해석하면 좀 쉬워요. 又减了二啊两斤，又减了两斤. 그 무슨 말이에요? 나 또 일 킬로그램 빠졌어. 그러면 이미 그 전에 빠졌다는 뜻이거든요.
어, 중국에서 제일 듣기 싫은 말, 남의 집에 갈 때 제 주인한테 제일 듣기 싫은 말이 뭐예요? 你又来了. 또 왔어? <laughs> 아무리 기쁜 표정으로 해도 아, 又来了. 또 왔네. <laughs> 그래도 귀찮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했, 어, 왔다는, 온 적 있는데 또 오네 이런 뜻이죠. 그래서 我又减了二斤,两斤, 两, 저는 계속 二斤이라고 하네. 两斤, 난 또 두 근, 그러면 일 킬로그램 빠졌다. 옛날에 빠진 적 있다는 거예요. 그 전에. <gasps> 좋겠다. 왕다홍, 你们女人呐, 이게 나는 어기조사죠. 아휴, 너희 여자들이다. 이런 아무 어기조사는 해석하지 않지만 내 말투를 표현하는 거죠. 아이고, 너희들 여자, 너희 여자들이는 참 이런 거죠. 이런 느낌이에요. 整天,整天, 온종일, 整天,嚷嚷,嚷嚷 설명했죠. 嚷 한 글자도 두 글자 똑같은 뜻이었는데 그냥 보통 두 글자 같이 씁니다. 嚷嚷,嚷嚷은 큰 소리를 소리 지르면서 반복, 반복, 반복 하는 거 嚷嚷이에요. 시끌복끌하게, 시끄럽게. 어. 你每天嚷嚷什么减肥减肥. <laughs> 제, 저요, 저. <laughs> 저는 우리 수업할 때 항상 제가 하는 말, 그리고 저는 입이 달고 사는 단어가 있죠. 减肥,我在减肥,我要减肥. 음, 근데 아이고 쉽지 않네요. 그렇죠? 整天嚷嚷减肥减肥，瘦得像根棍子了，瘦得像根棍子了。 형용사 뒤에 이렇게 이미 보충 설명하는 보어가 됐죠. 瘦得像个棍子了。棍子가 뭐야? 나무 짝대기예요. <laughs> 그냥 나무 짝대기처럼 이미 살이 그렇게 빠졌는데 되게 말랐다는 뜻이거든요. 생각해봐요. 이게 나무, 나무 몽둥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엄청 엄청 마르다는 뜻이죠. 음. 还要减,还 더하다. 여기 再랑 비슷한 용법이에요. 더해? 이 기준에서 더 빼려고 해? 이런 뜻이에요. 와, 이 왕다홍 되게 말 잘하네요. 와이프들이 아무리 마른, 어, 통통하든 마르든 그 여자들은 다 이 말이 듣기 좋아하죠. 나 하나도 안, 你一点也不胖。 <laughs> 瘦得像根棍子了，还要减，또 빠질려, 또 빼려고? 方小云，女人减肥还不是为了给男人看，还不 여기서 듣는 还不.
还不是 여기서 반대적인 이런 부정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不是 막 이렇게 돼요. 근데 还不是 합치면 뭐예요? 강조예요. 是 뒤에 이 부분이 강조하는 거예요. 你还不是去了? 뭐 결국 갔잖아. 그럼 뭐예요? 去了에 대한 他去了 하고 他还不是去了 그러니까 우유 끝에 꼭 어, 뭐 상관없이 그냥 결과가 이렇다 강조하고 싶을 때. 그러면 还不是给男人看 그 减肥是为了给男人看 이 말에 대한 강조예요. 减肥 다이어트 하는 것은 남자들한테 보이기 위해. 이 말이 안 맞는데? <laughs> 남자들한테 보이기 위해 다이어트 하는 것이다에 대한 강조. 是为了给男人看. 아, 女人减肥 여자들의 다이어트는 사실 저, 저는 개인적으로 내 주변의 친구한테 보여주기 위해. 왜냐면 여자는 여자, 그거 혹시 아세요? 听说 듣기로는 아, 소개팅 갈 때 남자랑 데이트할 때도 꾸미고 나가지만 내 친구 동창 모임 할 때 더 꾸미고 나간대요. 왜? 남이보다 잘 산다는 거에 대한 보여주고 싶어서. <laughs> 친구들끼리 모이는데 都很瘦，只有我很胖 하면 어떻게든 살을 빠져서 친구들한테 다 보란 듯이 보여주고 싶어요. 나는 이렇게 살이 빠졌다, 예뻐졌다, 뭐 이렇게. <laughs> 다음에 减肥还不是为了给男人看，还不是 이 단어는 강조예요. 是 뒤에 있는 말들이 에 대한 강조. 음. 可 그러나 我不想看，我不想看 보고 싶지 않아요. 무엇을 보고 싶지 않아요? 你只剩一把骨头。只剩一把骨头。 여기서 在中国 이거 이런 표현은 중국에서 오夸张手法 과장하는 수법이다라고 얘기해요. 剩一把骨头，骨头는 뭐야? 뼈예요. 一把는 한 주먹. 그러니까 骨头가 骨头도 저, 저처럼 굵은 뼈 있는 사람이 있고 되게 얇은 뼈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냥 骨头도 굵은 骨头 아니고 한 주먹을 잡으면 잡을 수 있는 정도로 마르다는 뜻이거든요. 只剩一把骨头了. 뼈만 남았다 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이런 표현은 굉장히 오버하는 夸张手法예요. 근데 많이 쓰기는 합니다. 아, 你胖的 예를 들어 음.
이런 표현이랑 똑같이 과장, 夸张手法.胖得像只猪.胖 뚱뚱하다. 像只猪. 돼지처럼, 돼지 한 마리처럼 통통 뚱뚱해. 이거 과장이죠. 아, 사람 아무리 뚱뚱해도 돼지만큼은 안 되거든요. <laughs> 근데 아, 아니면 이런 비슷한 놈 되게 많거든요. 我很饿,我很饿. 나는 배고프다. 뭘? 我能吃得下一头牛。啊，我现在快要饿死了，我能吃得下一头牛。吃得下 다 먹을 수 있다. 먹고 내려갈 수 있다는 거죠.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一头牛. 소 한 마리 먹을 수 있다. 이런 비슷한 과장이에요. 어느 정도. 그러니까 상상력이 자극하는 그런 정도. 我能吃得下一头牛. 그러면 아, 그 정도 배고프나. 只剩一把骨头,瘦得只剩一把骨头. 바짝 말라서 뼈만 조금만 남았어. 이런 느낌 딱 살리죠. 胖得像只猪, 어, 이렇게 부들부들 이런, 이런 거구나 라고 딱 아, 머릿속에서 딱 상상이 자극하는 거죠. 이런 夸张手法를 사용하면 어, 상대방한테 더 재미있게 드, 들릴 수 있고 더, 아, 뭔가 더, 어, 이 대화가 풍부해지고 아, 더 재밌어요. 음. 来继续다음에 我可不想看你只剩一把骨头的样子. 어, 나는 너 뼈, 뼈만 남는 모습이 보고 싶지 않아. 我希望,希望은 희망이죠. 원한다. 나 그것을 원한다. 我希望 뒤에는 full sentence로 들어가야 돼요. 그 뭘? 我希望你健康匀称有活力。健康匀称有活力. 아, 어, 중, 하, 대한민국에서 아이돌 중에서 꿀벅지 그거 누구예요? After After School 아니 유이? 유이가 굉장히 중국에서 青春健康匀称有活力의 대명사였어요. 굉장히 핫 이슈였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나오는 아이들 다 只剩一把骨头만큼 바짝 말랐거든요. 유이가 나오니까 촥 꿀벅지하고 막 건강하고 막 happy하고 뭐 활기차고 하니까 青春健康匀称有活力 이렇게 딱 진짜 딱 이 단어가 匀称가 뭐야? 또 밸런스가 맞다는 뜻이거든요. 약간이 다른 아이보다 살짝 통통해 보이지만 근데 너무 비율이 맞으니까 너무 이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어, 애프터스쿨 유이가 있잖아요. 중국에서 되게 인기가 있거든요. 아, 또 새로운 새로운 이미지가 나타났고 새로운 미의 표준이 되는 거예요. 오, 아, 在韩国，在中国现在 지금 以前 한 몇 년 전에까지 觉得他很丑，丑 못생겼다. 现在他人气很旺 인기가 굉장히 핫돼요. 누구게요? <laughs> 老师们知道那个就是那个환불원정대 중에서 나오는 그 아이가 아 화사 화사 아 그렇죠. 화사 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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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아이가 지금 중국에서 굉장히 핫해요. 몇 년 전에도 아, 他怎么这么丑? 왜 이렇게 못생겼어? 몸매도 안 이쁘고. 그럼 이런 아이는 어떻게 연예인이 될 수 있어? 노래만 잘하지 뭐 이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아우 화사 화사 중국말로 화사거든. 화사 真的太有个性了. 너무 개성이 만점이다. 뭐 이쁘다 뭐 이렇게 어, 굉장히 호평이 있어요. 음. 所以 여기서 문장이 딱 네 마디를 해석했거든요. 이것만 정리하고 다음 수업 시간은 나머지 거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단어가 첫 번째 뭐예요? 문법 又, 再의 차이점 꼭 확실하게 알고요. 두 번째 이런, 이런, 이런 과장한 과장한 용법을 사용해서 문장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또는 뭐 还不是为了 뭐 还不是에 대한 아, 你还不是不知道 너 不知道에 대한 강조. 还不是는 무조건 어떻게든 뭐 결과가 그렇다 뭐 강조하는 거 들어갑니다. 이런 단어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수업 시간은 우리 나머지 단어, 다음 나머지 문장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老师们再见.